지금 필리핀이 한국 때문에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구월 구일 필리핀의 벨라포치라는 인플루언서가 자신의 틱톡에 영상을 게재합니다. 그 영상에는 자신의 왼쪽 팔뚝에 새긴 문신이 담겼는데 그 문신의 모양이 욱일기를 형상화한 것이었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올린 그 영상에는 갑자기 한국 네티즌들의 비판이 이어졌고 십오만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거의 모든 댓글은 욱일기를 연상시킨다는 내용 또는 이 차 세계대전의 장본인 일본을 옹호하는 문신이라며 강한 비판이 일었죠. 이런 논란을 확인한 포치는 즉시 새로운 영상을 게재해 그 의미를 몰랐다며 사과했습니다. 그녀는 육 개월 전에 붉은 태양과 열여섯 개 광선이 있는 문신을 했다는 점에 대해 한국인들에게 정말 죄송하다며 당시 역사를 알지 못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 알지 못한 스스로가 너무 부끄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실을 안 즉시 다른 문신으로 덮었고 곧 지울 예정이라며 정말 미안하다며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논란이 종식될 수도 있었을 텐데 새로운 문제가 터져버렸죠. 몇몇 한국인들이 사과 요구를 넘어서 필리핀 사람들의 외모, 교육 수준 등에 대한 조롱의 댓글을 올리는 등 원색적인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리고는 사건이 시작됐죠. 필리핀 네티즌들은 트위터를 중심으로 캔슬 코리아라는 해시태그를 올리자고 독려하면서 한국과 한국에 대한 비판을 시작한 것인데요. 하루에 올라온 저 해시태그가 삼만 이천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필리핀 네티즌들은 특히 가난하고 힘없는 한국을 위해 한국전쟁에 칠천사백이십 명을 파병한 내용까지 끄집어내면서 한국을 꼬집었습니다. 한 필리핀 네티즌은 자신의 가족이 참전용사로 한국을 방문했다는 사실을 전하면서 한국은 왜 식민지배 당한 역사만 기억하고 필리핀이 도와주었던 역사는 기억하지 않는다며 꾸짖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 문제는 양국 간의 심각한 외교 문제로 비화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당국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사실이 전해지면서 한국 네티즌들은 필리핀에 대한 비난을 쏟아내기보다는 오히려 비난과 비판을 구분하지 못한 한국 네티즌들의 잘못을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한국인도 외국에서 동양인에 대한 차별에는 분노하면서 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일삼느냐 말이죠. 과연 다른 민족의 외형적인 모습을 조롱하고 교육 수준에 대해 비난하는 것이 정당한지에 대해서는 개인의 판단일 겁니다. 그런데 이 욱일기 문제는 한국에서 항상 논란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이것은 한국이라는 특수한 역사를 가진 국가에게 굉장히 민감한 대상입니다. 현재 한참 논란이 일고 있는 병역 문제와 더불어 한국인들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되죠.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날카로운 창과 같은데요. 논란이 되었던 몇몇 사건들을 살펴볼까요? 지난 이천십육 년 소녀시대 멤버 티파니는 개인 에스엔에스에 욱일기 스티커가 담긴 사진이 게재됐는데 이 때문에 논란이 일었습니다. 도쿄에서 열린 에스엠타운 콘서트 직후 올린 사진이었는데 일장기 이모티콘도 함께 올라왔죠. 또한 사진을 게재한 시점이 광복절 하루 전이라는 점도 비난의 원인이 됐습니다.
결국 그녀는 자필 편지로 반성한다며 사과의 뜻을 전하면서 당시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빅뱅 멤버 탑 역시 이러한 비난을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엠비씨에서 방영했던 만원의 행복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한 그의 점퍼 왼쪽 가슴 부분에 욱일기를 연상시키는 표식이 붙어 있었기 때문이죠. 이에 YG 양현석 대표가 직접 나서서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걸스데이 멤버 혜리 역시 욱일기가 그려진 의상 때문에 큰 논란이 됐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혜리는 무대 리허설에 남색 티셔츠를 입고 등장했는데 그 티셔츠의 왼쪽 부분에 욱일기가 그려져 있었죠. 당시 입었던 그 티셔츠는 동일본 대지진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진행된 무료 공연에 해외 팬클럽이 선물로 보내준 것이었습니다. 혜리 역시 주의를 기울이지 못해 죄송하다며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욱일기에 대한 논란은 비단 아이돌뿐 아니라 엠씨에게도 적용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컬투의 정찬우는 엠비씨 컬투의 베란다쇼를 진행했는데 한 회차에서 입었던 의상이 붉은색과 흰색이 조화되면서 욱일기 문양과 비슷했었죠. 이에 시청자들의 지적이 쏟아졌고 결국 그는 이에 대해 직접 사과를 남겼죠. 사실 일반인들보다 연예인들, 특히 아이돌에게 이런 비난이 쏟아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이제 세상으로 나가 꿈을 펼칠 준비를 하는 청소년들은 그들의 많은 부분을 보고 따라하며 성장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도 있죠. 그런데 이런 비난의 화살은 비단 한국 연예인들에게만 쏟아지는 것은 아니고 외국의 아티스트 및 운동선수들에게도 적용됩니다. 평소 남다른 한국 사랑을 보여온 영국의 앤 마리는 올 삼월 영국의 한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트위터에 욱일기가 그려진 띠를 착용한 남성 두 명과 기념사진을 올렸는데 이에 대해 한국 네티즌들의 비난이 쏟아졌죠. 이를 본 네티즌들은 강한 비판을 쏟아냈고 결국 그녀 역시 상처드린 점에 대해 깊은 사과를 표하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내한 공연이 취소되면서 서운했을 한국 팬들을 위해 직접 공연 장소를 빌려 무료 공연을 펼치기도 했던 만큼 남다른 한국 사랑을 보이는 그녀였기에 더 큰 감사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는 이와 정반대되는 행동으로 비난을 받았던 경우도 있습니다. 미국 출신의 모델 겸 가수인 샬롯 캠프 뮬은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욱일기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에 대해 한 한국인이 패션은 존중하지만 그것은 나치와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이거는 욱일승천기라며 대답했고 그 한국인은 일본이 한국을 지배할 때 사용했던 상징물이며 한국인에게 더 큰 상처가 된다고 답했죠. 그러자 그녀는 일제강점기 전부터 존재한 것이므로 나치의 정신적 이념과는 다를 뿐 아니라 미국, 영국, 프랑스도 국기가 있을 때 식민 지배를 했지만 이런 국가들은 국기를 사용해서는 안 되냐며 한심한 논쟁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뮬의 남자친구 비틀즈 존 레논의 아들 션 레논까지 가세하기도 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삼십 년 만에 이피엘 우승을 차지한 리버풀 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리버풀 에프씨는 공식 홈페이지에 천구백팔십일 년 활약했던 필 톰슨과 지코의 활약상을 조명하는 다큐멘터리 티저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의 썸네일로 욱일기를 사용했습니다.
이에 한국 팬들은 강력하게 항의했고 리버풀은 다음날 한국어와 영어로 사과문을 올렸죠. 즉시 이미지를 삭제했고 이로 불쾌했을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남겼는데 이는 한국 아이피로만 볼 수 있도록 설정해 반쪽짜리 사과라는 논란이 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유명 스포츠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코리안 좀비 정찬성과 GSP 조르주 생피에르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유에프씨 선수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정찬성 선수는 지난 이천십삼 년 조르주 생피에르에게 트위터를 남겼습니다. 그가 욱일 승천기를 입고 경기장에 등장한 모습을 두고 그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한 것이었죠. 그리고 격투기 분야에서는 최고의 세계적인 스타인 생피에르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직접 글을 올려 정말 미안하다며 기분 상하게 할 의도는 아니었다고 글을 남기면서 일단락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욱일기가 도대체 어떤 의미이길래 이리도 날카로운 비난의 화살을 피할 수 없는 것일까요? 동아시아 국가에게 일본의 욱일기는 일본 제국주의 침략전쟁의 상징입니다. 욱일기가 최초로 공식적으로 사용된 것은 천팔백칠십 년입니다. 그러나 이는 일본을 상징하는 국기가 아니라 일본 육군을 상징하는 군기였었죠. 그리고 천팔백팔십구 년에 일본 해군의 깃발로 채택됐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군의 상징으로 등장하면서 제국주의 깃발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욱일기가 동아시아에서 전쟁과 침략의 상징이라 불리는 것은 일본이 시작한 침략전쟁 때문입니다. 천팔백 년대 말에 접어들면서 일본은 동양의 황인종은 서양 백인들의 침략에 맞서 저항해야 하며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연대해야 한다. 가장 먼저 근대화를 성공시킨 일본이 앞장설 테니 다른 황인종들은 일본을 따라오면 된다는 논리를 내세우고 많은 나라를 침략했습니다. 이런 논리를 바탕으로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을 모두 일으켜 승리했죠. 다시 강조하자면 이 욱일기는 전쟁의 상징과도 같은 일본군을 상징하는 군기이지 국가를 대표하는 국기가 아닙니다. 일본의 국기를 사용하는 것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것이지만 전쟁을 상징하는 군기를 사용하는 것은 그 군을 추종하거나 존중한다는 의미인데 침략과 반인륜적인 범죄를 저지를 집단을 추종하거나 존중하는 사람은 없어야 하기 때문에 비난에 휩싸이는 것입니다. 이 욱일기는 한국에서는 전범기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말레이시아 페낭의 일본 해군기지에는 독일 유보트 승조원들이 입항합니다. 이들을 환영하기 위해 일본 해군은 환영식을 열었는데 오른쪽에는 욱일기를, 왼쪽에는 철십자가가 들어간 하켄크로이츠기가 걸려 있습니다. 이는 욱일기는 나치의 하켄크로이츠기와 같은 전쟁 범죄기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전범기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에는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두 방의 핵폭탄이 투하되어 패배를 인정하고 패전국이 됐고 군대가 해산됐는데요. 그러다 구 년 후 천구백오십사 년 자위대를 창설합니다. 그리고 그 자위대를 상징하는 깃발로 욱일기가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다시 전쟁이 가능한 강한 일본을 추구하는 극우주의자들이 이 욱일기를 사용하면서 극우의 상징으로 변했습니다.
나치가 사용했던 하켄크로이츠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사용이 완전히 금지되었습니다. 패전국의 상징이어서가 아니라 나치가 저지른 반인륜적인 범죄를 떠올리기 때문이죠. 독일에서도 완전히 사용이 금지됐고 그 역사를 기억하는 정상적인 사고체계를 가진 이들 역시 사용하지 않습니다. 침략전쟁 그리고 식민지배를 통해 잔인한 만행을 저지른 것은 일반 국민들이 아닌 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군인들은 해군이든 육군이든 군대라는 특수한 집단에 속해 있었고 그 군대를 상징하는 것이 욱일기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디자인이 멋지거나 예쁘거나 특이해서 사용하기보다는 그 의미를 정확히 깨닫고 사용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현재 필리핀 네티즌들이 일부 한국 네티즌들을 비난하며 우리보다 가난했던 너희를 위해 한국전쟁에 참여했다고 말하는데요. 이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이기는 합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 년대 유엔에 등록된 백이십 개 국가 중에서 한국은 가장 가난했습니다. 당시 한국 국민소득은 육십칠 달러로 태국, 필리핀보다 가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지금 현재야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한국이 앞서 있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로 가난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한국을 돕기 위해 참전했던 국가는 전 세계 열여섯 개국이며 의료지원 국가는 총 오 개국입니다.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보면 한국보다 가난했던 나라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에티오피아의 경우 황제 직속 최정예 부대 캉유 부대를 파병해 이백오십삼 번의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한국과 아프리카의 수교가 없던 상태에서 지구 반대편 아프리카에서 파병하면서 큰 감동을 선사했고 이후 한국은 에티오피아의 감사함을 잊지 않고 경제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역시 한국전쟁 참전국이자 아시아 최초의 파병국입니다. 전 세계로 확대하더라도 미국과 영국에 이어 세 번째로 파병을 결정했던 나라인데 다섯 개 대대 칠천오백여 명을 파견해 사백십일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한국은 이후 필리핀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며 협력관계를 이어갔는데 직접적으로 원조하는 방법이 아니라 한국군에서 사용하다 퇴역시킨 전투기를 거의 무상으로 제공하는 방식이었죠. 물론 이러한 감사함이 몇몇 네티즌들의 철없는 행동으로 위기를 겪게 됐습니다. 욱일기가 가진 상징을 알지 못하는 상태로 이를 문신으로 새긴 포치나 이에 대해 정당한 비난이 아닌 필리핀에 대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한 무식한 네티즌이나 둘 다 잘한 것은 없지만 얼른 이 논란이 마무리되어 다시 협력관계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